조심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아, 뒤지게 딱딱하네 그냥 씨발. <laughs> 팔 떨어지겠다 씨. 팔 떨어져요.
나에게
뭐냐? 미드진? 미드진인가 본데? 지랄 났다 진짜로.
모든 목숨엔 가격대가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뭐야?
이미 죽어있는데
뭔 똥배짱이야 쟨? Q도 안 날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짝 긴장했어? 살짝 긴장했어 나?
무딘 칼날에 녹이 쓴 꼴이랄까.
레나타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Wow, fantastic.
사막에 길들이지.
일단 먹어. 땡겨. 그렇지, 진아 니가 왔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내 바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 안되냐? 나이스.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클 봐라. 오히려 마음이 편하네. 진이랑 <laughs> 라인전 서있으니까. <laughs> 진이랑 서있으니까 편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웅은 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이스. 방어대주기 지렸다. 설마 뭐 누구 죽는 거 아니지?
모든 목숨엔 가격.
오리아나 죽었네? 야, 오리아나 왜 이렇게 자꾸 죽어? 도망가! 원딜이 두 명이지만 우리 팀에는 숟가락 사냥꾼이 있다는 거. 오리아나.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차곡차곡 쌓여가는.
전통적인 이제 시즌2부터 이제 유구한 역사를 가진 숟가락 헌터. 공 깔아놓으면 아무것도 못해.
이거나 먹어라! 대의를 위해 싸울 목숨.
씨발, 너무 너무 딱딱한 거 아니야? 안 보여. <laughs> 아니 씨발, 존나 딱딱한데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받아라! 부유함이라 딱 내 스타일.
아니 피오라야, 미친 새끼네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피오라 걔 도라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아니 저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존나 약하네 그냥 씨발. 어.
노력은 인정해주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풀 괜히 썼다. 아이씨. 아, 근데 존나 약해 그냥. 이 새끼 너 좀 얼마나 키워놓은 거야 이거. 그 와중에 이 새끼 오지도 않고 여기만 존나 밀고 있어 그냥. 정신병자야.
큰 코 다칠 줄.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 리신한테, 아니, 진한테 왜 이렇게 죽어? 어? 아, 이 새끼 텔 어디다 탔어 씨발.
법은 때에 따라 물러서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충성심도 결국은 돈.
뭐해? 아니 이거 앞라인 치기 싸움 해주면 되는데 왜 굳이 저렇게 암살을 하려고 염병을 떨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지랄났네 저기 또. <laughs>
적은 전설적.
아니 존나 키우네 진짜 말도 안 되게. <laughs> 니가 오너인 줄 아나 본데 현실을 아세요 우리 신님. <laughs> 존나 웃기네.
영웅은 배고프긴 마련.
일침. 너는 오너가 아니다.
차고 쌓여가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물러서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개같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대의를 위해
적을
아 이 새끼 또 리신 잡으려고 염병 떤다. 잡았네?
제압되었습니다.
잡았다면 오케이입니다.
노력은 인정해주지.
피했어 이 새끼야. 눈에 뻔해 그냥 이 새끼야.
내 사막에 와서 주머니 채워보시지.
막타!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보인다 했지? 바로 시야 좀 잡아라 어모라야. 씨발놈 템은 그냥 시야 점수 6점 아주 그냥 어? 개 미친 새끼.
돈은 내가 알아서 벌어.
시야 점수 6점은 진짜 레전드네. <laughs> 와드 절대 안 박는 새끼. 핑하는 개나 줘버린 새끼. 이거 뭐하냐? 뭐야 이거?
장화 보여. 목여야 돈이 조심해.
잡았고요?
물러서실까?
잠깐만, 오리아나 때린다. 오리아나.
무딘 사람 거기 있어요.
빨리 죽어라 좀. 좀 죽어 씨발. 좀 죽어. 아우 씨발 괴물 새끼 이거. 아니 왜 죽지를 않어. 괴물이요 괴물.
자막을 긁어.
무슨 도망가. 거기서 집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야 이 새끼야! 안 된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이씨. 형이 찍어줬잖아. 가면 안 된다고. 거기서 가면 안 된다고. 왜 내 말을 안 믿니?
돈만 받으면 그만이야.
쳤네. 어? 아 까비. 안 닿아요.
숨어보시지. 골치 아파.
아 부두술 개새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오리아나랑 나는 애초에 일로 갔어야 됐는데 오리아나가 일로 와가지고. 잡을 수 있어? 못 잡을 것 같은데? 잡았냐? 어 잡았다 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 새끼 진짜. 아 부두술 씨 뭐해? 어이씨 오리아나 죽을 뻔했네? 바론 거의 끝나긴 했는데.
물러서실까?
잠깐만, 잠깐만. 아, 나 못 봤어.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 여기서 공을 쐈네? 아니, 이 새끼 진짜 끝까지 못 해주네. 와.
법은 때에 따라 바뀌기 마련.
와, 18레벨이야. 와, 엄마.
조심해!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저걸 못 잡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이 던졌네, 근데? 뭐지? 미친 새끼 그냥 존나 키워놨어, 그냥. 이걸 또 씨발 노틸이 먹었네, 근데? 어떻게 했냐, 노틸아? 얘들아, 왜 니네 넷이 싸우냐? 이거는 얘가 병신인 것 같은데 왜 니네 넷이 싸우냐? 넷이 아니지, 니네 셋이 싸우냐? 누가 봐도 이 새끼가 범인인데.
충성심도 결국 돈.
<laughs> 게임 쉽게 쉽게 갈 수 있는 거 이 새끼가 계속 한무 솔킬 따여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보면은 이 못하는 새끼들은 욕도 안 먹어요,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존나 잘리네, 미친 새끼들.
골치 아프네. 얼마까지 하고 싶어?
아니, 리신이 그냥 게임을 그냥 혼자 하려 그래 계속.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미드 밀리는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됐어, 집에 가. 집에 뛰어서 가, 뛰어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식은 죽 먹자.
제압되었습니다.
아, 뒤지게 딱딱하네 그냥 씨발. <laughs> 팔 떨어지겠다 씨. 팔 떨어져요.
나에게 중요.
가봐, 그거 잡아. 왜 안 덤비는 거야? 저 혼자인데? 아, 이러면은 합류할 것 같은데요.
대의를 위해 싸울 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핑와를 때리냐 자꾸 아까부터. 도라인가? 우리 하나 뭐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존나 세네 미친놈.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어휴 진짜 씨. 야 막던지 밀던지 좀 해라.
마무리.
아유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냐 얘. 아 이거 나갔는데? 아 이거 backdoor 당하잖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곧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와 평타 씨. 와.
더블 킬.
아니 무슨 뭐 씨발 평타 한 대 맞고 죽어버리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평타 한 대 1043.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안 끝나냐? 제발 좀 끝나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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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고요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캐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 힘드네 게임. 와. 아니 이거는 근데 서로 지적할 만해. 이게 리신도 리신대로 너무 너무 슈퍼 플레이만 하려고 그랬고, 노틸도 노틸대로 좀 이해심이 부족했다. 그래서 누굴 주느냐, 누구 주 이게 씨발 그냥 무조건 자추임. 이거 나 말고 받을 사람이 없음. 내놔 그냥. 이거 다 쓰레기들이야.